안녕하십니까. 라이브하이킹의 정군발입니다. 오늘은 설악산 종주 코스와 그에 따르는 교통을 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설악산 대청봉 가는 코스를 총 7가지로 정의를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설악동에서 출발하는 11km 코스, 그 다음 두 번째는 백담사에서 출발하는 12.9km 코스, 그리고 세 번째는 서북능선이라고 하죠. 용대리 옆에 있는 남교리에서 출발하는 22.6km 구간, 그리고 네 번째는 마찬가지로 이제 서북능선입니다만은 남교리보다는 조금 짧고 가운데서 올라가죠. 장수대에서 올라가는 16.1km 구간, 그리고 서북능선인데 한계령에서 출발하는 8.3km 구간, 그리고 여섯 번째는 오색에서 출발하는 5km 구간, 그리고 이거는 설악동 코스하고 비슷하긴 한데요. 출발점은 같긴 한데 이제 공룡능선을 경유해서 대청봉을 가는 코스를 한번 상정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13.7km 구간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사실 공룡능선을 타시는 분들은 오색에서 짧게 대청봉으로 올라와서 내려가면서 공룡능선을 타고 마등령을 해서 이제 설악동 쪽으로 내려가는 경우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아직 사실은 공룡능선을 안 가봤습니다. 언젠가 가봐야 되겠죠. 조만간 갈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먼저 첫 번째 이제 그 지도상으로 한번 좀 보면, 첫 번째 말씀드렸던 설악동 코스는 이제 이쪽 대청봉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좀 오른쪽에 이제 이렇게 치우쳐져 있죠, 그죠? 그리고 두 번째 코스인 백담사 코스는 이제 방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쭉 가게 됩니다. 이제 한 이쯤에 그 용대리가 있고, 용대리에서 그 합작법인에서 운영하는 용대 황토기업에서 운영하는 버스를 타고 이렇게 쭉 한 18분, 20분 정도 오면 여기에서부터 이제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반면에 이제 남교리 코스 같은 경우에는, 남교리 서북능선 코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버스를 타고 오는 구간 자체를 아예 이제 그 계곡길을 따라가면서 십이선녀탕 계곡길을 따라가면서 해서 이제 능선을 타고 쭉 올라가서 무려 이제 22.6km나 되는 장장 22.6km 거리의 그 이제 코스입니다. 얼마 전에 이제 제 친구가 이 22.6km 플러스 백담사 해가지고 총 한 35km, 한 36km를 하루 만에 이제 종주를 했더라고요. 좀 자극이 됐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요게 이제 장수대 코스입니다. 장수대 코스는 한계령 오색 가는 길에 중간에 내려가지고 여기 이제 장수대에서 이제 쭉 올라가서 이제 대승령 쪽에서 이제 쭉 나머지 서북 능선을 타고 올라가는 이 코스가 되고요. 그 다음에 한계령 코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계령 아시죠? 되게 꾸불꾸불한 그 고갯길 있는 그 정상입니다. 한계령에서 이제 쭉 또 능선까지 올라가서 나머지 서북 능선을 타고 대청봉까지 가는 그 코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색 코스는 이제 오색의 버스 정류장이 3개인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색 등산로에서 내려가지고 거의 뭐 5km를 계속 올라만 가죠. 그래서 좀 상당히 좀 힘든 구간입니다. 한 3시간 반, 뭐 보통 4시간 걸리고 조금 빠르면 3시간 반, 아주 빠른 분들은 3시간에도 올라가고 그런 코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제 공룡능선 코스가 설악동에서 오는 경우에는 이제 비선대에서 갈라집니다. 비선대에서 갈라져서 이제 마등령을 거쳐가지고 오세암은 이쪽에 있죠. 여기서는 이제 공룡능선만 이제 말씀드리면 마등령에서부터 시작하는 이 구간이 이제 공룡능선 구간입니다. 이쪽 설악동에서 올라오는 무너미 고개에서 이제 만나게 돼 있거든요. 거기에서 한 200m 정도 내려가면은 이제 그 희운각 대피소가 나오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따라서 이제 올라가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교통편을 이제 각 코스별로 좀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주요한 지형 지물을 좀 아셔야 됩니다. 보통 이제 서울에서 오는 걸 가정을 하는데, 뭐 죄송합니다만은 이제 서울에서 오는 걸 가정을 했을 때, 일단 서울에서 오는 버스들은 이쪽 그 원통을 지나가지고 한계 삼거리에서 좌측으로 가면 좀 더 빠르게 이제 속초로 가는 길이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면은 장수대, 한계령, 오색, 양양, 낙산을 거쳐가지고 이렇게 이제 속초로 가는 길이죠. 이게 시간이 좀 더 걸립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코스, 즉 설악동 코스라든지 그다음 용대리에서 백담사 오는 코스라든지 남교리 가는 코스들은 보통 한계 삼거리에서 즉 좌측으로 가는 버스들을 이제 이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장수대, 한계령, 오색은 주로 이제 원통에서 한계 삼거리에서 이제 그 우측으로 빠져서 이제 양양 가는 길에 있는 이제 정류장들입니다. 여기에서 내려가지고 각각 코스를 타고 이제 대청봉을 오르는 그런 코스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하나씩 좀 더 상세하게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설악동 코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선대와 양폭산장 그리고 무너미 고개를 거쳐서 그다음 희운각 대피소, 소청봉, 중청봉, 대청봉까지 가는 이제 11km 구간입니다. 설악동까지 이제 가는 교통편이 이제 궁금하실 건데요. 일단 동서울에서 속초까지 가는 이제 직통 버스가 있습니다. 소요 시간은 2시간 10분, 그리고 경유하게 될 경우에는 2시간 30분 또는 이제 이쪽 양양 코스 같은 경우에는 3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우등은 이제 19,700원입니다. 이제 그 나머지 이제 그 이 경유하는 버스들은 뒤에서 또 교통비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첫차는 동서울에서 6시 5분에 우등으로 출발하게 되고 일반 버스의 이제 막차는 21시입니다. 그리고 2시간 후에 심야 우등이 이제 23시에 있습니다. 운행 횟수는 시간당 뭐 10분 또는 30분 간격으로 자주 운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속초까지 가서 속초 시버스 터미널이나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이제 택시를 타고 오는 게 제일 빠르죠, 그죠? 뭐 버스를 타고 오는 방법도 있는데 시간 차이가 조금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시간을 절약하시려면 중간에 하나콘도 앞에서 한번 내려줍니다. 그래서 하나콘도 앞에서 내리신 다음에 속초에도 카카오택시가 됩니다. 그래서 카카오택시로 그 하나콘도 대각선 건너편에서 설악동 쪽으로 가는 그쪽에 서 계시면 택시가 와서 이동하게 되면은 뭐 시간도 많이 절약되고요. 한 25분 정도는 뭐 갔다가 오는 거기 때문에 한 25 내지 30분 정도 절약이 되고, 택시비도 한 제가 얼마 전에 탔을 때 한 8,000원 약간 넘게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거리가 짧아지는 만큼 택시비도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백담사 코스입니다. 백담사 코스는 지난번에 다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백담사에서 출발해서 수렴동 계곡을 따라 영시암을 가고, 그 다음 수렴동 계곡, 따라서 이제 마찬가지로 수렴동 대피소, 그 다음에 국국당 계곡을 따라 봉정암, 소청봉, 중청, 대청을 거치는 코스인데요. 이제 여기 교통편을 이제 좀 말씀드리겠는데, 동서울에서 가실 때는 이제 백담 입구 시외버스 정류장으로 가시면 됩니다. 소요 시간은 이제 경유버스인데 한 2시간 정도 걸리고, 그 다음 교통비는 16,200원입니다. 운행 스케줄은 6시 49분부터 이제 저녁 9시 10분까지 하루에 총 12회가 운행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좀 이제 한 가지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이 백담 입구 시외버스 정류장은 이렇게 길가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백담사까지는 한 7km, 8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거리상으로는. 그래서 버스 정류장에서 내리신 다음에 한 1km 정도 걸어가시면 백담사행 버스 정류장이 있고, 이 백담사행 버스 정류장에서 이제 편도 2,500원을 주시고 용대 황토기업에서 운행하는 이제 버스를 탑승하시게 됩니다. 거기에서 이제 백담사까지 한 7km를 한 18분 정도 버스를 타고 이동하게 됩니다. 이걸 이제 걸어서 가실 경우에는 한 2시간 정도가 소요되니까, 안 그래도 한 13km 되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7km를 넣으면 <laughs> 20km가 되겠죠. 그죠? 상당히 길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버스를 타고 많이들 이동합니다. 그런데 이 백담사행 버스 정류장에서 이제 운행하는 버스가 시간대가 이제 비수기 때, 성수기 때 운행 시간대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용대 황토기업 033-462-3009번에 전화하셔가지고 이제 원하시는 날짜, 가시는 날짜의 출발 시간과 이제 저쪽 백담사에서 또 출발하는 시간을 이제 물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있는 시간은 상행이라고 해서 이 용대리 쪽에서 백담사로 가는 버스 시간이고, 뒤에 거는 하행, 즉 백담사에서 용대리 쪽으로 나가는 이제 막차 시간입니다. 그걸 좀 적어봤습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용대리에서 9시에 출발하고, 그다음 이 시간대에는, 이 기간대에는 이제 또 백담사에서는 17시에 막차가 이제 됩니다.
그래서 시간대를 좀 주의하셔야 되고요. 어떤 때는 아침 8시에 출발해서 백담사에서 5시 30분에, 오후 5시 30분에 막차가 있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용대리에서 6시에 출발하고 저녁에 백담사에서 저녁 8시에 또 이 용대리 쪽으로 나가는 버스가 운행되기도 합니다. 버스 시간 간격은 한 30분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람들이 오면 꽉 차면은 그때그때 바로 출발한다는 게 좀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남교리 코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남교리 코스는 22.6km 상당히 멀죠. 남교리에서 십이선녀탕 계곡을 따라 가지고 쭉 대승령까지 8.9km를 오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한 2.3km 큰 감투봉, 귀뜨기청, 이 청자 붙은 게 중청, 소청, 대청이 다 봉우리죠. 그죠? 귀뜨기청까지 3.8km, 그리고 여기에서 한계령 삼거리까지 1.6km, 여기에서 중청까지 5.4km, 대청까지 이제 0.6km인 구간입니다. 남교리는 시외버스가 바로 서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동서울에서 원통 시외버스 터미널로 이동한 다음에 거기에서 진부령 가는 농어촌 버스를 탑승하시고 남교리까지 이동하게 됩니다. 아니면 이제 택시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겠죠. 동서울에서 원통까지 1시간 40분, 그리고 요금은 13,900원 정도, 그리고 6시 반부터 저녁 9시까지 총 21회가 운행됩니다. 그런데 원통에서 남교리까지 가는 버스는 하루에 8번밖에 운행하지 않습니다. 35분밖에 소요되진 않지만 이 시간 간격이 되게 넓기 때문에 그 시간은 좀 잘 한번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장수대 구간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수대에서 이제 내린 다음에 이제 대승폭포를 지나서 대승령까지 올라가서 그 다음에 큰감투봉, 귀때기청, 한계령 삼거리, 중청봉 거쳐서 대청까지 가는 총 16.1km의 코스입니다. 이제 여기서 가는 버스는 이제 원통에서 한계 삼거리 간 다음에 한계 삼거리에서 오른쪽으로 양양 쪽으로 가는 버스들을 이제 타시게 됩니다. 장수대나 그 다음에 한계령, 오색 다 동일한 버스를 타는데 먼저 내리는 선후의 차이일 뿐입니다. 그래서 장수대까지는 1시간 50분이 걸리고 교통비는 15,800원, 그리고 장수대 서는 버스들은 이렇게 지금 있다시피 한 8번밖에 없습니다. 6시 30분, 7시 30분, 8시 30분, 그리고 10시 45분, 14시, 15시 20분, 17시 10분, 18시 40분이 막차가 되겠습니다. 동서울에서. 다음 다섯 번째 코스입니다. 다섯 번째 코스는 이제 한계령 코스입니다. 한계령 코스는 이제 총 8.3km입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는 코스죠. 마찬가지로 이제 동서울에서 출발하는데 그 장수대보다는 시간이 조금 더 한 20분 정도 더 걸립니다. 2시간 10분 걸리고 교통비 16,800원, 그리고 첫차 막차는 장수대 가는 버스와 동일합니다. 하루에 8번.
자, 다음은 대청봉 오르는 오색 코스인데요. 오색 등산로에서 내려가지고 여기에서부터 5km를 쭉 올라가는 코스입니다. 여기는 이제 총 2시간 20분 걸리고 교통비는 17,900원입니다. 그리고 첫차 막차는 앞서 장수대 한계령과 동일합니다. 예, 다음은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공룡능선 코스입니다. 공룡능선 코스는 설악동에서 출발해서 이제 비선대를 거쳐서 이제 천불동 계곡으로 안 가고 마등령 쪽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금강굴 옆으로 해서 마등령으로 올라간 다음에 마등령에서 이제 무너미 고개까지 약 4.9km의 그 공룡능선 구간을 이제 걷게 되는 거죠. 이게 거리는 4.9km입니다만은 보통 한 5시간 이상들 이제 소요된다고 하죠. 그래서 무너미 고개에 도착하신 다음에는 이제 대청봉까지 가는 경우를 이제 뭐 가정한다면은 희운각 대피소로 내려가셔서 다시 이제 소청봉까지 1.3km를 바짝 올라가시고 거기에서 중청 0.6km, 대청봉 0.6km까지 해서 이제 가는 코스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만약에 이제 설악동에서 출발하는 이 코스를 이용하시면은 속초 가는 이 버스 편을 이용하시면 되고, 아니면 이제 오색에서 올라가시는 이 코스를 이용하시려면은 그러니까 이제 오색 코스, 여섯 번째 오색 코스의 교통편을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끝으로 설악산 대청봉을 오르는 총 7가지 코스들을 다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이제 이것들 보시고 제가 알려드린 교통정보를 이용하셔가지고 설악산에서의 소중한 추억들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힘찬 산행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